자, 오늘도 음, 우리가 뮤지컬을 봤던 에클레시아와 파라클레이토스가 여행했던 일곱 개의 여행지 중에 세 번째 여행지였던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아직까지는 안 자고 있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만약 잔다면 계속 주무시게 냅두고 우리 안 잔 사람들끼리 맛있는 간식을 먹도록 할게요. <laughs> 대답 없네요. 자, 어, 혹시 일곱 개의 여행지 뭐 우리가 생각했던 거 뭐 키워드 한번 좀 얘기해보죠. 자, 에베소 교회 돋보기. 돋보기로 하면서 그냥 오는 사람들 주구장창 의심하면서 막 조사했던 그 장소였고, 서머나 교회 지도자였던 폴리캅의 순교가 있었고, 오늘 이야기할 곳 버가모, 거기에 유명한 사람 안디바, 뒤돌아봐. <laughs> 뒤돌아봐는 아직도 여러분들 기억나나요? 예. 그리고 두아디라 교회. 이곳에 여러분들 감사 감사합니다. 우리 두아디라 교회 패션 뭐 아무튼 그런 거, 세상 패션, 세상 유, 그 문화가 따라갔던 두아디라 교회. 그리고 사데 교회, 집안 침식이 있었던 지역이라서 굉장히 두려움에 떨었던 지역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빌라델비아, 동성애 문화가 좀 있었던 그런 곳이었죠.
네.
그리고 라오디게아 교회, 왜냐면 거기에 수로공사가 있었는데 수로공사가 차가운 물을 오는 도중에 햇빛이 많이 쬐갖고 차가운 물이 도중에 미지근한 물이 돼갖고 넌, 얘네들 신앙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이상한 상태의 신앙이 있었던 라오디게아 교회. 하지만 이번에 얘기할 건 제 세 번째 교회였던 버가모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버가모 교회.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한다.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되. 여기서 또 알 수 없는 용어가 좀 나옵니다. 좌우의 날선검을 가진 이. 어, 이거 뭔 소리예요? 좌우의 날선검을 가진 이, 양날검을 가지고 있어.
이도류를 사용한다는 거.
이도류? <laughs> 이도류? 그 우리 원피스의 조로는 삼, 삼도류를 사용하는데 여기서는 이도류를 사용하나?
네.
응? 이도류를 사용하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누구야?
그죠?
조로야? <laughs> 검 한 쪽을 잃어버린 조로? 아니면 어?
유미. 예?
누구?
아니면 뭐 알고 보니까 이빨 빠진 조로 <laughs> 은, 할아버지가 된 조로야? <laughs> 자, 이분도 예수님이에요. 참 그, 그 간단하죠? 예수님이 버가모 교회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뭔고 하면 여기에 뭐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에 보니 버가모 교회 너희들의 현재 상황은 이렇다는 거야. 야, 거기에 보니까 너희들한테 사탄의 권좌가 있어. 야, 이거 들어보니까 굉장히 좀 무시무시한 얘기죠? 그리고 거기에 충성된 안디바가 죽음을 당하고 있어요. 아이고, 저번에 있던 교회에서는 폴리캅이 죽음을 당하고 있는데 이젠 안디바가 죽고 있고, 그리고 그렇지만 안디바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우리가 뮤지컬을 봤던 그 이야기를 잠깐 해보, 해보죠. 안디바가 왜 죽음의 위기 속에 있죠? 혹시 여러분들 기억나는 거 있을까요? 한번 얘기해봐요. 기억나는 거. 안디바가 왜, 어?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안디바가 왜 죽음의 위기에 당할까? 어떤 사람이 흰 돌과 흑돌을 가지고
어,
흰돌 올려, 흑돌 내려, 흰돌 내려. <laughs> 그거 잠깐 뭐 살짝 개그 요소가 있었죠? 재판을 하는 거예요. 이 안디바를 죽일까 말까. 근데 왜 죽이냐? 안디바는 거기에 있었던 문화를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어떤 문화를.
어.
왜 안 받아들였을까?
맞지 않는.
거기에 있었던 세상 문화, 이단 문화가 있는 거야. 거기서는 좀 이십일 세기에 맞게 신천지의 문화, 제이엠에스의 문화, 여호와 증인의 문화가 있었는데 그거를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면서 받아들이지 않는 거지. 하지만 이 버가모 교회에서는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너는 나쁜 놈이니까 널 죽이겠다 이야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런 가운데 안디바는 뭐 뮤지컬 상황에서는 안디바와 디도라바가 있었고 <laughs> 디도라바는 끝내 뒤돌아봤기 때문에 살았고 살았지만 믿음을 저버렸고 안디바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끝까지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충성된 증인이 되었지만 끝끝내 죽임을 당했다라는 이야기를 갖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버가모 교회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내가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이 버가모 교회 그 상황 속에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발람의 교훈. 자, 우리가 저번 교회, 저번에 있었던 지역에서는 교회 외적인 상황에서의 공격이 들어온 건데 이건 좀 달라. 위기는 위기인데 교회 외적인 공격이 아니라 내적인 공격, 내적인 안에서 위기가 발생한 거야. 교회 바깥에서 로마 황제를 숭배해야 돼라고 위, 공격이 들어오니까 그냥 쑥 그랬는데 여기서는 교회 안에서 잘못된 교훈을 받아들여서 무너져버린 케이스지. 그 뭐냐? 발람의 교훈을 너희들이 따랐다. 그 발람이 누구야? 자, 그것도 한번 생각해보고, 너희가 우상의 제물을 먹었다. 교회 안에서. 아, 솔직히 음식은 다 똑같은 음식인데 우상의 제물 먹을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짭짭짭짭짭짭짭. 지금 오는 간식도 솔직히 뭐 우상의 제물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또 행음을 했다.
행운이 뭐예요?
십구 금.
행복은 동사.
자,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요때 당시에 음, 이단 사상의 예를 들어서 봅시다. 우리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쵸? 혹시 이런 생각 해보지 않았어요? 저때 당시에 이단 사상을 가진 사람들은 예배를 어떻게 드렸을까요?
자기들끼리 모여서 잘
걔네들은 예배를 어떻게 드렸을까요?
모르겠어요.
걔네들끼리 예배를 드리고 이 부 시간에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얼레리 꼴레리를 했대요. 그래서 걔네들은 그런 향락적인 문화에 빠져서 쉽게 빠져들 수밖에 없는 이단 사상의 문화를 쭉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얼레리 꼴레리가 뭔지는 제가 말을 못하겠네요. 말을 하면 저도 역겨우니까. 내용은 십구 금에 대한 내용이 <laughs> 담겨 있어서 미처 말을 못하겠어요. 뭔지 알려고는 하지 마세요. 아직은 때가 아니니까. <laughs> 말하는 나도 부끄럽네요. 알고 그렇게 고개를 돌리는 거예요? 몰라서 고개를 돌리는 거예요. 저런 일들이 있었는데 문제는 기존에 있던 교회 안에 그런 문화가 흘러들어왔다는 거예요. 흘러들어오니 우리도 그렇게 살자. 그게 뭐냐? 발람의 교훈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기존의 교회 안에 그런 문화가 들어와서 교회가 스스로 무너졌다라는 거죠. 기존에 이전에 있었던 지역은 외부에서의 공격이 들어왔죠. 이건 내부에서 그냥 폭삭 무너져 버렸다. 그렇게 이해하면 좀 쉬울 거예요. 그럼 여기서 발람의 교훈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할게요. 이건 이 발람이란 사람은 구약에서 나왔던 사람이거든요.
민수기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에 있었던 발람과 발락의 사건이었는데, 이때 당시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한 후에 가나안 땅으로 이동하려고 했는데, 그때 당시 모압의 왕이었던 발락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대량 이동을 하니까 위기감을 느낀 거야. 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하니까 예언자 발람에게 야, 이스라엘 민족들을 흩어지게 쟤네들이 겁을 먹게 거짓말로 예언을 해줘! 했었던 사건이었죠. 물론 나중에 발람 예언자는 제대로 뭐 회개를 했다 뭐 그렇게 하는데, 요한계시록에서는 이런 발람 예언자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의식을, 시각을 갖고 있었고, 그것을 해서 내부에서 무너졌던 그런 것을 버가모 교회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그렇게 끝나지 않고 요한계시록에서는 내게도 또한 니골라 당의 교훈을 지키는 사람들이 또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버가모 교회에 대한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죠. 이건 뭐냐? 이 니골라 당은 또 뭐냐? 이 니골라 당의 교훈은 발람의 교훈과 같은 잘못된 교훈과 가르침을 교회 안에서 또 배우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니골라 어떤 사람인고 하면 초대교회 일곱 명의 집사 중에 하나였으나 나중에 잘못된 교리로 빠졌던 인물이라고 우리가 생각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스데반 집사랑 같이 집사가 되었으나 나중에 잘못된 사상으로 빠졌던 뭐 잘못된 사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었던 이런 버가모 교회가 그래서 폭삭 무너졌다. 그렇게 이해하면 좀 될 것 같고, 그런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권면하는 내용은 딱 하나, 회개하라. 잘못된 교리를 니들이 받아줘서 무너졌던 교회니 그것을 회개해야 할 때 바로 이런 것들을 회개할 때 바로 세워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굳이 이 얘기들을 성경에서 하는 이유는 딱 하나 아니겠습니까? 왜 할까요? 이 얘기를 성경책에 하는 이유는 뭘까? 잘못된 문화를 받아들여서 그것 때문에 교회가 무너졌다. 왜 이 이야기를 할까요?
같은 집 반복하지 말라고.
정답입니다.
음.
이십일 세기, 어, 이건 좀 그런데 이런 일이 이십일 세기에도 일어납니다. 솔직히 말해서 교회가 우후죽순으로 많이 생겨나지만 그 우후죽순으로 교회가 또 사라집니다. 왜 사라질까요? 물론 성남교회는 칠십 년의 역사를 갖고 있어서 칠십 년 동안 사라지지 않고 계속 있지만 길거리에만 나가면 성남교회는, 성남교회 외에 다른 교회들은 나타났다가 사라집니다. 왜 사라질까요? 돈이 없어서? 사람이 없어서?
그게 제일 크지 않아?
그것도 그렇지. 하지만 다른 이유들 중에 또 다른 이유는 그 안에서 어떤 문화와 어떤 관습과 어떤 삶을 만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나타나고 사라지기도 해요. 물론 사람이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거기에서 있는 목회자들이 있다 보면 사람이 왔다 갔다 한두 사람은 왔, 옵니다. 그 한두 사람이 만들어가는 문화라는 게 있어요. 그 문화가 잘못되면요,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라는 간판만 달려있을 뿐이지. 그러니 그건 교회가 아니니 교회가 사라질 뿐이에요. 즉 뭐냐? 우리도 어쩌면 이런 생각을 할지 몰라요. 옛날엔 사람이 많았어요. 근데 왜 지금은 없을까요? 그 사람들이 왜 사라졌냐고요? 한때는 어쩌면 우리가 교회의 문화를 어쩌면 잘못 세웠나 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끝이야? 아니요. 지금이라도 우리는 우리의 교회 문화를 제대로 세워가면 돼요. 교회를 교회답게. 여러분들과 제가 한번 제대로 한번 교회를 교회답게 즐거운 문화를 세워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안 그래요?
네.
물론 뭐 또 해서 여기 빈자리를 하나씩 하나씩 채워갈 수도 있지만 또 하다 보면 또 사람들 몇 사람이 또 빠져나가기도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계속 버티고 있잖아요. 아, 버틴다는 표현보다 계속 여기서 남아서 또 모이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또 다른 새로운 사람들이 또 오지 않을까요? 또 그 사람들과 함께 가족이 또 다른 가족이 되고 교회를 세워가고. 버가모 교회는 그걸 못해서 좀 싹 무너졌고 슈. 하지만 우리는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버가모 교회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내가 그 회개를 하면서 계속 그 자리를 지켜갈 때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주는데 그 흰 돌 위에 이름을, 새 이름을 기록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건 또 뭔 소리야? 당연히 이게 그 검문소를 비-, 통과하기 위해서 좀 어렵게 썼는데 간단하게 이야기할게요.
근데 나중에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때 거기에 입장할 수 있는 통행료, 통행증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을 너희들이 잘 지키며 가게 될 때 너희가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 잘했구나. 이제 새로운 하늘과 땅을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 저번에 얘기했죠? 천년왕국.
네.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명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될 때 잘못된 교리가 교회 안에서 혼합돼서 복음대로 살지 못하는 일이 있을지언정 우리가 안디바처럼 우리의 신앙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분명히 세상 가운데 믿음 잠깐 안 지키면 어때? 뭐 그런 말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뭐 잘못된 길 들어갈 수도 있어요. 솔직히 우리는 연약하고 모르는 것들이 많으니까. 하지만 아까 말했죠? 그럴 때마다 회개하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면 돼. 물론 그렇다고 해서 아 내가 잘못될 때마다 회개하고 원위치로 돌아오면 돼 해서 막 살지는 마시고, 그렇다고 막 살지는 마시고 <laughs> 그런 의미 있는 그런 눈빛은 뭘까요? <laughs> 그렇다고 너무 막 살지는 마시고 최대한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선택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용기 있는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이 필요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자, 그럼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손? 그래요. 기, 손은 모았네. 자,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지켜왔던 안디바를 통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의 유혹 속에 있지만 그 유혹 속에서 교회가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회개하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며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지켜올 때 우리는 교회 공동체이며 또 다른 가족, 또 하나의 가족입니다. 우리가 그 가족 공동체로서 신앙을 지켜갈 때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지-, 신앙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언제나 함께 하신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